안녕하세요. 한샘리하우스 아크로 대리점 최진수 알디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김해시 삼계동에 위치한 가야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고객님께서 거주하신 현장을 리모델링한 거기 때문에 디자인은 물론 고객님이 지금 쓰시고 있는 불편한 점 개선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인테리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알디님, 근데 여기는 방 문이 어디 있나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게 히든 도어라 부르는 도어입니다. 히든 도어 같은 경우는 손잡이가 없고요. 방문을 여시려면 푸시 이렇게 누르시면 문이 열립니다. 문이 열리면 위쪽 실린더가 문을 각도를 고정해주고요. 닫을 때는 다시 이렇게 닫히게 됩니다. 히든 도어를 한 이유는 지금 거실 복도를 보시면 전부 히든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요즘 많이 하는 인테리어인 삼무, 무 몰딩, 무 문선, 무 걸레받이. 걸레받이와 무, 문선과 몰딩이 없으면요, 시각적으로 이제 넓어 보이는 효과와 그리고 또 미니멀한 벽 라인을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입구 좌측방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입구 좌측방입니다. 이 방 컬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짙은 색감의 도배지를 선택하셔서 방문 바깥 색깔은 거실 색깔과 통일했고요. 안쪽 같은 경우는 짙은 차콜 색깔로 필름 작업을 여기 붙박이 작업과 같이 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아파트를 입주하실 때부터 확장을 한 거기 때문에 단열이 제대로 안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철거를 하고 한샘의 단열 시방서에 따른 시공법으로 단열을 다시 해드렸습니다. 샤시 같은 경우도 교체를 진행드렸고요. 샤시도 보시면 로이로 된 이십육 밀리미터의 발코니 이중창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입구 두 번째 방입니다. 입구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도배지는 디아망의 회벽 화이트, 그리고 좌측방과 마찬가지로 한샘 슬림 엣지 조명등, 그리고 확장부에는 간접 조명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의 특이사항 중 하나는 보통 실외기는 안방 베란다에 있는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입구 우측방에 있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에어컨 배관이 이쪽으로 내려가서 원래 이쪽에 타공이 돼서 밖으로 나갔었습니다. 외벽에 구멍이 있는 경우에는요, 누수라든지 곰팡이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벽 안쪽 타공을 해서 거실 바깥으로 배관을 넘긴 다음에 다시 안쪽으로 실외기를 연결해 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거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걸레받이를 없애기 위해서 알판 시공을 했고요. 그 알판 시공 위에 필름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액자 몰딩을 걸어서 나중에 고객님께서 예쁜 액자들 집에 포인트를 넣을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이 인치 다운라이트를 통해서 그 액자에 빛이 비치도록 만들었습니다. 확장부에 있는 짙은 우드톤의 수납장은 거실 전체의 밝은 그레이 톤에 포인트를 줘서 더 고급스럽게 느낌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거실 한가운데 펜던트 등이 있는데요. 원래 기존에 식탁 자리가 주방에 있었는데 식탁 자리를 고객님께서 여기 옮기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고객님이 또 이 분위기 전체에 맞는 이런 컬러풀한 펜던트 등으로 예쁘게 이 공간을 꾸며주셨습니다. 거실 샤시 같은 경우는 확장부이기 때문에 당연히 발코니 이중창으로 들어갔고요. 유리 같은 경우는 로이 유리 그리고 이십육 밀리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베란다 쪽에는 turning door, turning door를 사용해서 이 두 샤시와 터닝 도어로 단열 그리고 방음 그리고 또 결로 방지 기능들을 더 개선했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 천장입니다. 거실 천장 같은 경우는 실링 팬을 달아서 디자인적인 효과와 그리고 에어컨이나 뭐 열순환하는 에너지 절감의 효과도 냈습니다. 실링 팬이 센터에 달리기 때문에 메인 조명 같은 경우는 간접으로 직각이 아닌 곡선을 표현했고요. 그리고 요 라운드에 맞춰서 아트 월 좌측 그리고 안방 앞에 라운드 선반을 둬서 예쁜 소품 같은 걸 둬서 갤러리 같은 느낌을 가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티비 벽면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완전 매립을 선택했습니다. 완전 매립은 티비를 완전히 가려주는 걸로 옆에서 보면 티비 브라켓이나 셋톱박스, 공유기 이런 게 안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스위치 같은 경우는 융 스위치로 이렇게 또 포인트를 드렸습니다. 안방 맞은편 방입니다. 다른 방과 마찬가지로 디아망 회벽 크림 화이트를 선택했고요. 그리고 메인 등도 마찬가지로 한샘 슬림 엣지. 그리고 이 방은 앞에 두 방과 다르게 고객님께서 여기는 좀 밝았으면 좋겠다 하셔서 사각의 직부등을 밝게 설치해 드렸고요. 콘센트 같은 경우도 기존에는 여기에만 있었습니다. 이제 고객님께서 어항을 놓는 위치에 콘센트가 필요하다 하셔서 콘센트를 추가로 설치해 드렸습니다. 샤시랑 단열 작업도 기존의 방과 동일하게 했고요. 이쪽에 보시면 기존의 드레스룸 스위치가 이 벽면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을 들어가서 불을 켜는 단점이 있었는데 어, 저희가 스위치를 바깥으로 이동해서 불을 켜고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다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히든 도어를 이렇게 푸시해서 열면 안방 같은 경우는 거실과 마찬가지로 실링 팬을 달아드렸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디자인과 에너지 절감 효과를 냈습니다. 메인 조명 자리에 실링 팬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각으로 매립된 라인 조명으로 메인 등 역할을 할 수 있고 또 디자인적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보일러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거실에 있었습니다. 거실 아트 월 벽면에 컨트롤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안방 안으로 옮겨드렸고요. 그리고 이 콘센트와 인터넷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 침대에서 누워서 티비를 보실 수 있게 새로 신설해드린 콘센트와 인터넷입니다. 기존에는 이렇게 가벽이 있고 문이 있었는데요. 저희가 철거를 해드리고 이쪽에서 보시면 붙박이를 일체감 있게 끝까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붙박이 가운데 보시면 화장대를 설치해서 욕실에서 나와서 바로 화장을 하실 수 있게 또 만들어 드렸고요. 화장대 위에는 또 이 인치 다운라이트를 넣어서 더 밝게 거울을 보실 수 있게 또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화장대 같은 경우는 양쪽, 그리고 거울 있고요. 거울 안쪽에도 화장품이나 다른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요. 당연히 화장대이기 때문에 하부에 콘센트가 있습니다. 드라이기라든지 이제 고데기 이런 제품을 사용할 수 있게 콘센트가 매립되어 있고요. 화장대 자체에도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이 주무시고 계실 때는 이 불만 켜서 뭐 화장할 수도 있게 만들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 고객님의 요구사항은 욕실을 조금 더 늘려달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쪽에 있던 가벽을 철거해서 삼십 센티미터 더 연장을 해드렸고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에스피씨 판넬, 기존의 타일이 아니고 포플러라는 한 장으로 깔린 자재이기 때문에 줄눈이랑 매지가 없어서 물때나 곰팡이가 덜 핍니다. 그래서 관리하기 더 편리하실 거고요. 밟았을 때 덜 미끄러울 거고요. 또 기존에 있던 몰딩 없이 클립으로 시공이 가능하여 한 벽면으로 크게 보이는, 넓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까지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샤워부와 샤워를 하지 않는 여기 세면대 있는 쪽에 단차를 줬습니다. 그리고 파티션을 줘서 샤워를 한 물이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지 않게 단차를 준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납을 넉넉하게 할 수 있는 음경 슬라이딩장을 설치해 드렸고요. 어, 보통 콘센트가 바깥에 있는데요. 바깥에 있으면 합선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장 안에 이렇게 매립을 시켜 드렸습니다. 휴젠트입니다. 기존에 있던 환풍기 같은 경우는 환풍밖에 안 되지만 휴젠트 같은 경우는 여름에는 냉방, 겨울에는 온풍, 그리고 드라이기 기능도 있고요. 또 그리고 샤워를 다 하고 나왔을 때는 또 제습 기능이 있습니다. 이 욕실을 더욱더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 보시면 됩니다. 욕실 도어도 다른 문과 마찬가지로 히든 도어로 되어 있고요. 푸시해서 문을 열면 욕실이 나옵니다. 안방 욕실과 공용 욕실 전체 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덧방 시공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전체 철거, 전체 철거라는 거는 벽이랑 바닥 그리고 전체를 철거를 해서 일 차, 이 차 방수를 해서 시공의 안전성, 누수의 문제를 없애서 시공을 하였습니다. 밝은 그레이 톤의 육백각 포세린 타일을 벽과 바닥을 통일시켜서 시공을 했습니다. 욕조를 설치를 하고 조적 파티션을 올려서 공간을 분리해 드렸습니다. 파티션은 개방감 있게 투명으로 설치를 해드렸고요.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음경 슬라이딩장 수납을 넉넉하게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일체형 비데를 설치하셔서 청소라든지 관리가 용이하게 욕실을 완성시켜 드렸습니다. 그럼 주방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주방의 기존의 구조는 디귿자로 되어 있었습니다. 냉장고 자리가 이쪽을 향해 있었고요. 그리고 이쪽이 식탁이었습니다. 근데 고객님께서 식탁 같은 경우는 거실 확장부로 빼기로 하셔서 포인트 위에 되는 홈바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 홈바 같은 경우는 커피 머신이라든지 멀티큐커, 가전을 넣을 수 있게 만들었고요. 이런 lift-up door에 밥솥이라든지 뭐 전자레인지 이런 거를 수납해서 보기 싫은 것들을 감출 수 있는 lift-up door를 양쪽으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거실의 포인트와 같이 짙은 우드 톤의 필름을 사용해서 화이트 톤의 이제 또 고급스러움을 또 더해주는 포인트를 색깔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주방 조명입니다. 안방이랑 마찬가지로 기역자로 된 라인 조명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아직 공사 전이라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기존에 있던 주방은 디귿자였습니다. 개수대 위치는 원래 여기였고요. 그 다음에 가열대, 그리고 냉장고가 이쪽 벽면에 있었습니다. 냉장고가 디귿자의 이쪽 벽면에 있었을 때 문제는 냉장고 깊이가 일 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들어가는 입구가 너무 답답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객님과 상담을 해서 냉장고 같은 깊은 거는 안쪽으로 밀어서 주방 입구를 크게 쓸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식탁이 저쪽 거실 확장부로 나갔기 때문에 간단간단하게 식사하실 때는 앉을 수 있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공간을 줬고요. 팬트리 수납장을 활용해서 또 수납이 더 효율 있게 팬트리 철물을 넣어 드렸습니다. 스마트 콘센트입니다. 벽에도 전기가 있겠지만요, 개수대 왼쪽에도 예를 들면 어, 믹서기라든지 전자제품들을 쓸 수 있는 코드를 매입해 드렸습니다. 주방의 싱크 볼은 사각 싱크 볼 넣어 드렸습니다. 사각 싱크 볼 중에서도 엠보가 있는 제품을 넣어 드렸고요. 수전 같은 경우는 라우체에서 나오는 폭포 수전입니다. 물이 앞으로도 나오지만 이렇게 방향을 바꿔서 과일이라든지 다른 야채들을 더 효과적으로 씻을 수 있는 수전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지금 벽에 시공된 거는 한샘 키친 판넬입니다. 한샘 키친 판넬은 일반적인 타일보다 사이즈가 커서 어, 시각적으로 벽면이 더 넓어 보이고요. 또 매지 라인이 적기 때문에 뭐 청소라든지 관리가 더 용이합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자석을 활용한 액세서리를 달 수도 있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설명서를 붙인다든지 사진을 붙인다든지 이런 포인트로도 활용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우드 포인트 장에는 모션 스위치가 있습니다. 기존의 스위치처럼 벽면에 있다면 껐다 켰다 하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편리하게 그리고 또 고급스럽게 스위치를 껐다 켤 수 있는 모션 스위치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현관입니다. 현관의 구조는 기존에 샤시 자리가 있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샤시를 철거를 하고 우드 판넬에 포인트를 줬습니다. 포인트로 블랙 실린더 조명을 만들어 드렸고요. 이런 짙은 우드와 어울리는 브론즈 거울, 거울로 포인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부에는 벤치장, 신발을 간단하게 앉아서 신고 벗고 할 수 있게 편리하게 만들어 드렸고요. 기존에 중문 자리가 있었던 곳이 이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벽면 같은 경우는 중문이 서 있고 단차가 진 안쪽으로 밀어진 벽이 있었습니다. 단차가 있는 벽 같은 경우는 보기가 싫기 때문에 일체형 있게 가벽으로 일자를 만들어 드렸고요. 공간을 활용도 할 수 있게 선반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만들었습니다. 반대벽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수납이 가능한 장은 이렇게 세 군데, 그리고 이쪽에 네 개가 이제 수납이 가능한 문이고요. 여기 보시는 문 세 개 같은 경우에는 벽면에 픽스 도어라 불리는 픽스 도어를 설치해서 붙박이장, 그러니까 수납장이 연결되어 보이는 효과를 냈습니다.
지금까지 가야아이파크 리모델링을 진행한 최진수 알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